안녕하세요. 스포테이너 신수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완호흡을 배워보겠습니다. 이완호흡은 긴장을 이완시키고 뇌의 산소 유입량을 증가시켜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럼 같이 한번 해보실까요? 먼저 몸을 가볍게 풀어주면서 이완호흡을 배워보겠습니다. 양손을 가볍게 깍지 끼고 머리 위로 쭉 들어 올려서 기지개를 가볍게 펴고 몸을 좌우로 가볍게 움직여주세요. 자, 이제 천천히 팔을 밑으로 내리면서 어깨의 긴장을 풀어주고 호흡과 같이 해보겠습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가볍게 멈춘 상태에서 왼쪽으로 숙여줍니다. 내쉬고 다시 한번 숨을 들이마시고 가볍게 반대쪽으로 기울여주고 내쉬고 팔을 천천히 내려서 한 번 더 해보실까요? 두 팔 머리 위로 쭉 들어 올리고 턱을 가볍게 당기세요. 왼쪽으로 옆구리 내쉬고 다시 한번 들이마시고 반대로 내쉬고 팔을 천천히 밑으로 내려서 이번에는 두 손을 뒤로 깍지 껴주세요. 어깨를 뒤로 으쓱으쓱 돌려서 풀어주고 팔을 뒤로 쭉 뻗으면서 어깨의 긴장을 풀고요. 고개를 뒤로 젖혀줍니다. 둘. 천천히 팔을 앞으로 가지고 와서 다시 어깨를 돌려주세요. 양손을 어깨 앞쪽에 대고 어깨를 뒤로 돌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반대로도 하나, 둘, 셋, 넷. 양손을 무릎 위에다 내려놓고 목을 가볍게 풀어주겠습니다. 고개를 숙이고 하나. 이번엔 고개를 뒤로 젖히세요. 둘. 다시 한번 숙이고 셋. 어깨 힘을 빼고 뒤로 젖혀서 넷.
천천히 고개를 숙이고 왼쪽으로 목을 회전시켜줍니다. 하나, 어깨에 힘을 빼고 둘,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셋. 고개를 숙이고 잠깐 계세요. 반대로 돌려줍니다. 하나, 어깨에 힘 빼고 둘, 마지막 셋. 네, 어깨를 가볍게 또 풀어주고 이제 이완호흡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손을 편안하게 십 센티미터나 이십 센티미터 정도 벌리시고요. 천천히 벌려볼까요? 하나, 또 한 번 벌려보세요. 둘, 또 한 번 셋, 넷, 다섯, 마지막은 다 벌리세요. 겨드랑이 가슴 펴고 한 번에 쭉 모아서 넷. 지금 하신 동작을 호흡과 같이 하실 텐데요. 한 번 벌릴 때마다 숨을 들이마시는 겁니다. 끊어서 같이 한번 해볼까요? 숨을 들이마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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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들이마시고 한 번에 입으로 잘하셨습니다. 한 번 더 해볼까요? 들이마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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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다 들이마시고 입으로 어깨 긴장 풀고 한 번 더 들이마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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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을 모두 들이마시세요. 팔 쭉 벌리고 한 번에 자, 마지막입니다. 들이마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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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셨습니다. 자, 이번엔 팔을 한 번에 쭉 벌리고 여섯 번에 걸쳐서 줄어들 겁니다. 조금씩 수축하면서 간격을 줄이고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것도 호흡과 같이 해볼 겁니다. 숨을 여섯 번에 나눠서 내쉬는 건데요. 숨을 들이마시고 후 내쉽니다. 모두 내쉬세요. 숨을 들이마시고 여섯 번에 다 내쉬세요. 한 번 더 들이마시고 마지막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손을 편안하게 무릎 위에 내려놓고 어깨를 가볍게 풀어주세요. 목도 가볍게 풀어주고 이번엔 눈을 잠시 감고 숨을 편안하게 들이마시세요. 내쉬고 어깨의 긴장을 풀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이제 마음속으로 스스로에게 말을 해줍니다. 저랑 같이 해보실까요? 눈 감으시고 나는 지금 건강하다. 나는 지금 건강하다. 나는 지금 편안하다. 나는 지금 편안하다. 자, 천천히 눈을 뜨시고요. 지금까지 함께 해본 이완호흡을 통해 긴장을 이완시키고 스트레스를 해소시켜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